또 하나는 김일성, 김대중 대통령 때 뭐라고 했습니까? 북한은 절대로 핵을 개발할 수 없다. 북한이 핵을 개발하면은 내가 다 책임지겠다. 이렇게 당당하게 국민들을 속이고 거짓말했는 김대중 대통령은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은 김대중 대통령의 정신을 받들고 김대중 대통령의 이념을 따르고 김대중 대통령의 사상을 따르겠다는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분명하게 국민들께 사과를 하고 핵을 어떻게 제거할 건지 이 핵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새누리당 기호 6번 조원진.
기호 6번 조원진. 기호 6번 조원진. 기호 6.
그런데 문재인 후보나 안철수 후보가 핵에 대해서 사과하는 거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 특히 문재인 후보는 노무현 정권 때 민정수석 비서실장까지 했는 사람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두 정권에서 북한에다가 8조를 갖다 준 거 아닙니까? 8조를.
맞습니다.
8조면은 핵무기를 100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돈이다 말입니다.
맞습니다.
다 죽어가는 북한을 우리 국민들을 현혹해가지고 햇빛 정책을 통한다고, 햇빛 정책을 한다고 이렇게 해놓고 8조의 돈을 갖다 줬는데 문재인 씨 아직도 정신 못 차려요. 2천만 평 개성공단과 같은 공단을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2천만 평을 만든다는데 이 사람 정신 나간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개성공단을 재개하고 2천만 평 만들면은 북한의 핵을 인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차는 뭐죠? 지금 말이죠. 이 북한의 핵은 어찌되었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잘못 뽑아가지고 쓰러져가는 북한에 돈 8조 갖다 줘가지고 북한이 핵을 만들었는데 그것 또한 김대중과 노무현만 잘못했느냐? 뽑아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잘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세대에서 북한의 핵을 제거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미래 세대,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엄청난 죄를 짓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만약에 좌파 정권 더불어민주당이나 박지원이 뒤에 있는 이 국민의당이 정권을 잡으면은 다시 햇빛 정책을 할 텐데, 햇빛 정책을 하게 되면은 북한의 핵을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은 핵을 가진 북한하고 핵을 가지지 않은 대한민국은 어떠한 협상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북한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두려운 겁니다. 그것이 두려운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능력이 있다 없다? 문재인 후보. 그 다음에 안철수 후보의 능력이 있다 없다? 이게 아니고 과연 김정은을 제압하고 북한 핵을 우리 시대에서 북한 핵을 완전히 제거시킬 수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옳소! 맞습니다.
핵을 제거하라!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5월 9일 선거는 이 미래 세대에다가 우리가 안전한 대한민국, 핵이 없는 대한민국, 북한의 압박에 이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이 시대의 책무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5월 9일 날 선거할 때는 문재인 절대로 찍으면 안 되겠죠?